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제 나무지방들은 지금 다 계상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너무 벌도 약하는데 막 계상을 올려가지고 석고뱅이 방 발생하는 농가도 있더라고요. 지난다고 보니까. 아무튼 벌은 강하게, 그리고 응애방제 하실 때는 항상 뭐 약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약 성분을 확인하시고 고루고루 하십시오. 그래야 작년같이 뭐 벌 사라지는 벌 그런 것이 없을 겁니다. 대부분 보면요, 오늘 또 일요일날 보니까 안동에서 오셨는데 400평을 키우신대요. 예천에서 오셨는데 그분이 뭐 괜찮아 했는데 뭐 봄벌 깨울 때부터 벌이 막 계속 안 불어나고 막 줄어드니까 걱정돼서 우리 집 직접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응애방제, 응애만 잡아주면 바이러스도 덜 옵니다. 70%는 없어져요. 우리가 바이러스 20종 정도 되는데 벌한테 평균적으로 뭐 15개 정도로 다 없어집니다. 나머지 좋은 바이러스도 있어요. 꼭 나쁜 바이러스만 있는 거 아닙니다. 벌하고 공존하고 같이 살고 있는 바이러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강조하지만 제가 늘 약 강조하지만 응애방제 철저히 해주십시오. 똑같은 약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새로 나왔다고, 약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좋아할 것도 없습니다. 항상 전체를 하지 마시고 몇 통 사가지고 CTG 깔고 꼭 확인하세요. 이제 섞어나가야 됩니다. 자, 첫째, 응애 피해가 있으면은 봉판을 면도칼로 오려서 하얀 종이에 털어가지고 응애 개체수 확인도 해보고, 그 다음에 몇군 발치해가지고 CTG 깔고 또 약을 할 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앞으로 그래야만 됩니다. 옛날 방식으로 벌 키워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 벌들이 많이 없어진 데가 보면 다 30년 이상들 키우신 분들이 벌들을 많이 없어졌습니다. 보니까 통계적으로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벌이 건강해야만, 응애를만 잡아주면 벌은 건강합니다. 응? 자, 여기 한번 제 벌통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는 지금 이제 왕대 생산 지금 이제 오늘 아침부터 왕대를 가져가시는 회원들이 계시고요. 응? 자, 보십시오. 저는 한 틀에 왕대를 두 개씩 넣잖아요. 뭐 15일째 넣는 놈도 있고, 자, 이렇게 최소한도 계상에는 벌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응? 아, 저도 그냥 계상 올리고 있습니다. 계속. 오늘 또 두 통 올릴 거고, 확인하면서. 제가 할 일 많아요. 아, 꼭 형님들 진짜 강조해도, 응? 벌은 건강히 키워서 최대 활용해야 됩니다. 꿀도 많이 따오기도 하고. 저는 지금 현재 여기서 이렇게 벌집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반자동 이춘기 집 짓기도 하고. 벌 순하지요. 보시다시피 열대 그거 벌을 다룰 때 서서히 다루세요. 응? 서서히 다루시면, 자, 이렇게 앉아 보세요. 자, 광이양봉원에서 지금 오늘 아침에 100개 나가고 지금 처음 나간 겁니다. 이렇게. 어휴. 예? 자, 이렇게 왕대 생산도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자, 이렇게 왕대 생산도 이렇게 하고요. 왕대 냈고요. 제가 지금 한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응? 여기 보시면 할 일이 많아요. 내가 한번 더 구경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저쪽에 보면요, 또 하우스 짓고 있죠. 시간 나는 대로 하우스를 짓어요. 저 마구간입니다. 지금 뭐 조립할 것이 많이 있어요. 지금 나가고 계속 보조사업. 가장 지금 요즘에 많이 나간 것은 광이양봉원 농축기입니다. 응? 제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왕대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이렇게 왕대. 자, 튼튼합니다. 이제 온도가 저절로 나오니까 왕대도 잘 나와요. 이렇게. 지금은 10개씩 밖에 안 다는데 40개씩 밖에 안 돼. 나중에 또 60개 할 겁니다. 지금 오늘부터는. 계속 밀려가지고. 지금 다 그 저짝에 파람 재어진 거 전부 다 이번 주에 다 나갈 겁니다. 보조 사업으로. 바빠요. 아무튼 올해는 풍미를 하셔야 되죠. 그러고 이제 이달 지나면 좀 한가할 겁니다. 제가 꿀 났다면 한가하면 그때 하도 바쁘니까 제가 필드는 못 나가고 이제 봉장 주변에서 찾아오신 손님들이 많으니까, 많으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이 하우스 짓는 것은 지금 마구간. 자, 오늘 오후에 내미권 칠 겁니다. 그 틀 짜가지고 여기는 말 두 마리가 들어가요. 여기는 복순아, 복순아, 저기서 불 뜯고 있네요. 저 우리 지금 복순아 이리 와봐. 자, 불른 게 오죠. 우리 복순이 놈아 보세요. 우유 뭐 됐어? 지금 여기가 말 운동장입니다. 또 그 그늘에서 이 온행이 만들어졌는데 여기에서도 충분히 타고 돌 수 있어요. 이제 우리 손주들이랑 같이, 우리 아들이랑 우리 각시랑 같이, 우리 각시 말은 하나마예요. 이제 23일 날 요 후배가 제주도에서 갖고 와요. 다 앵벌이입니다. 이것도 앵벌이였습니다. 뭐 말이 비싼다 하더라도 그런 것은 가격을 안 따지니까 이렇게 제 봉장 바로 옆에서 이렇게 하니까 취미생활도 하고 돈도 벌고, 응? 아주 흔하게 대밭을 엮고 긁었어요. 그리고 지금 저짝이 제 봉장들이죠.
나 봉장 옆에 감나무 맛이 있는데 이거는 약을 안 씁니다. 이거 감나무 맛은 친환경으로 키워요. 다 나갈 제품들 지금 저거는 농축기입니다. 지금 쌓아놓은 놈 다 조립해 가지고 놔뒀어요. 자, 필요하신 분들 혹시 궁금하시면 광이양봉으로 연락 주세요. 네? 회원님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응애방제 철저히 해주십시오. 방심하면 큰일 나요. 약은 20년 전 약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요. 저는 중국 그 산서성에 우리 왕스나 모든 그 약 수입하는 업체 공장 2번이나 갔어요. 늘 강조하잖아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진료는 의사, 약은 약사에게. 약사가 약을 어떻게 쓰라고 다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어떻게 먹으라고. 그렇게 벌도 철저하게 응애방제를 잘 해주셔가지고 올해는 꼭 풍밀하세요. 뭐든 궁금하시면 광이양봉으로 연락 주십시오. 회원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광이양봉원 이춘호였습니다.